오빠는 양치 일주일 동안 안 하는 여자친구. 아니면 샤워 일주일 동안 안 하는 여자친구. 한 명만 선택해야 돼.
Never met someone like you, I felt something like your touch. I wish we would've met sooner. Sure, I've had lovers in my past. Won't lie, I've had a blast, but none of them had your humor.
진상 아니야? 어, 진상. 갑니다. 오사카. 버스가 5분 후 도착이래요. 뛰어야 해. 맨날 뛰어. 원래 전철만 타고 다니다가 이번에 버스 티켓을 구매했어요. 저희는 오사카역에 도착했어요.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고 있어요. 아니, 분명 비 안 온다 했는데 이상하다.
여기 있어. 두 개 사올게.
예, 우산이다. 저희는 우산을 사서 가고 있습니다. 숙소로. 한 18분 걸어야 된대요. Oh my gosh. 버스나 택시를 탈 수 있지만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그게 더 복잡할 것 같아요. 아, 비 왜 와, 진짜. 호텔에 다 도착했어요. 여기입니다. Bellboy? Here.
우산 좀 사.
힘들어요.
어?
힘들어요, 벌써.
커피 난다고?
힘들다고요. 저희는 이거 보고 왔어요.
어메니티 저거 주는 거야?
어?
있잖아.
이거 쓰고 싶은 사람들 다 가져다 쓰면 돼. 근데 스킨케어랑 다 있대.
우리 엄마가 좋아하겠는데?
근데 벌써 피곤하다. 무슨 일이야? <laughs> 비 맞아서 그런가?
아니야, 자기 오래 걸어서 그래.
그런가?
너 힘 없어서 그래. 뭐 먹어야 돼. 우리 한 끼만 먹었잖아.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시간이 5시인데 당연히 한 끼만 먹지. 아닌가?
두 끼 먹지 뭐 간식이라도 먹지.
그래? 네. 역시나 작네요. 근데 어차피 일본은 잠만 잘 거니까요. 끝, 끝, 끝. 그래도 짐은 펼칠 수 있겠어요. <laughs> 작네요. <laughs> 저희는 신사이바시에 있는 까르띠에로 갈 건데요. 백화점에서 사는 것보다 까르띠에가 온전히 면세를 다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빠 몇 번 타야 돼? 저건데?
야, 여기 내부 촬영은 불가해서 살 걸 사고 와보도록 할게요. 요거 샀어요. 반지를 사왔습니다. 저희는 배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긴 천국이에요. 아니, 상태가 진짜 좋은데 300만 원이에요. 300만 원. 이거 예쁘다. 저희는 글리코상 왔습니다. 난리 났어요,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와. 와, 사람 진짜 많은데 비도 진짜 많이 와요. 저희가 내비를 다른 데로 착각해서 잘못 찍어가지고 기분이 안 좋아서 <laughs> 타코야끼를 먹기로 했어요. 왜냐면 먹을 게 들어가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이걸로도 만약에 기분이 안 좋아지면 문제 있는 거야.
아, 근데 저거 보면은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어. 저분은 지금 집중하시는 거 봐. 저거면은 다 할 수가 없어.
맛없다.
소스랑 마요네즈 이거 기본.
두 타입.
이거?
아니, 저기 타입 있는데.
이거?
아니야, 그냥 저거 먹을래. 기본 먹을래.
그래.
솔트 맛있을까?
와, 문어가 안 크네. 이건 뭐야?
맛있다. 야, 야끼니쿠 집을 아직 못 가고 주문하고 있어요. 가다가 궁금한 거 절대 못 참지. 여기 오빠가 유명하다 해서 왔는데 돈코츠 라멘집이래요. 자리가 없어요. 괜히 유명한 게 아니야.
어.
정말. 직장 동료분이 추천해주신 야끼니쿠 집을 가보고 있는데 엄청 으쓱해요. 골목이 되게 좁고 밤이라 조금 무섭네. <laughs> 지금 타코야끼 먹고 라멘 먹고 야끼니쿠 먹으면서 맥주를 한 잔 해볼게요. 한국어로 써있어. 소라니치로 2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야? 아, 네.
チェック。あ、ちょっとテーブル。
아, 오케이.
Sorry.
오, 안 터지는데. <laughs>
인원수 2명.
메뉴로 이거.
うん。
이게 무슨 부위예요?
소혀, 우설.
우살. 뭘 찍어 먹어야 될까?
그냥 괜히만 처음에 그냥 먹어. 양념 있는 거.
맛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어.
소스?
응?
오빠는 양치 일주일 동안 안 하는 여자친구 아니면 샤워 일주일 동안 안 하는 여자친구. 한 명만 선택해야 돼.
샤워.
샤워 안 하는 친구?
응.
근데 양치를 일주일 동안 안 하는 여자친구가 진짜 예뻐. 진짜 예뻐. 몸매도 너무 좋아.
그러면 되지.
근데 양치를 안 해.
아, 그래도 되지.
그냥 키스해달래.
아, 해야지. 내가 내 치약물로 헹궈줄 거야.
아, 싫어.
아, 그래도 할 거야.
일주일에 한 번만 양치.
아, 괜찮아, 괜찮아. 뭐 달달한 거 먹이고 사탕 먹이면 돼.
괜찮아? 근데 뽀뽀할 때마다 이상한 맛이야.
어?
オッケー。
사탕 사주면 돼.
マジよ。どうぞ。
저희는 지하철을 타고 집을 갑니다. 아, 첫날 너무 힘들다. <laughs> 오, 젤리!
응.
오늘 야식입니다. 짠! 여기에 이렇게
근처에 또 뭐 있나 봐.
용품들이 다 구비되어 있어요. 대박이죠. 근데 여기 진짜 뭔가 시설이 되게 뭐라 해야 돼, 편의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그치?
응, 아까 봤어. 목욕탕 안에 어메니티들 엄청 많아. 와.
아니 그게 아니라 골라 쓰더만. 샴푸 뭐 이런 거를 종류별로 자기 스타일에 맞게.
컵누들 뮤지엄가 있대.
그게 뭐야?
컵라면 박물관.
여러분 아침입니다.
좌회전.
어제 맥주랑 과자 먹고 잤더니 진짜 너무 퉁퉁 부었어. 갑시다. 저희는 저기로 갑니다. 생긴 거 귀여워. 어떻게 찾으셨나요?
구글링.
구글링. 오, 내가 좋아하는 아침. 아, 미니 소고기 추가. 낫또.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고민돼요.
어?
어? 소고기 먹어?
어, 나도 추가해.
낫또.
됐어. 가. 내 거 시킬게.
음식이 나왔어요.
왜?
난 말을 죽였다.
일본 유학생이었던 우리 현성님 피셜로 <laughs> 1인 가구를 위한 <laughs> 유목민이었어요.
유학생이요. 유목민. 외국인 노동자.
썰어있는 과일들이 있다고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다 통이죠? 썰어있는 거 어딨나요? 대박입니다. 스프 맛있겠다. 진짜 있긴 하다, 썰어져 있는 과일.
이거 이런, 와, 이거 거기서 팔면 딱인데, 씨.
근데 걔는 좀 안 먹고 싶은데?
우리나라에서 파는 거 뭐지, 그거? 요아정. 요아정이 이거 하면.
그러네. 엄청 조그매. 귀여워. 야. 대박인 건 요런 거예요. 이것 봐. 우와. 예쁘죠? 오늘의 룩 마음에 듭니다.
오늘 이쁘게, 지금 이쁘게 나오긴 하는데, 그냥 내 마음이 너무 아파.
그치? 안 됐다.
너무 오래. <laughs> 가자.
따라라. 우와. 여러분, 여기는 제가 정말 기대하고 온 곳이거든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뭐가 안 보여요. 아, 테라스에 앉아서 커피 먹고 싶었는데. 분명 우리 팀장님이 비 안 온다 했는데 왜 오지? 저희가 가기로 한 카페예요. 근데 되게 예뻐. 그치? 우와.
우와.
웨이팅이야? 여기 막 스콘 맛집인가 봐요. 엄청 포장해서 가시는데. 여기는 2층인데 확실히 테마 카페라 해야 되나?
이
굉장히 가격대가 있어요. 커피 한 잔에 한 850엔 정도? 아니 이거 봐, 진한 농도 봐요. 엄청 진하죠?
백다방 커피 아닌가? 백다방?
오, 맛있는데?
괜찮지? 하나 딱 넣으니까.
하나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아, 그래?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오, 더 맛있어졌어.
맞지, 맞지?
더 달아졌어.
오, Good.
손으로 먹는다고?
뭐로 먹어?
뭐 숟가락 달아 해야지.
야만인 같아?
손 안 씻었잖아.
씻었어.
손 닦은 거잖아.
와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세봐야 돼. 하루에 화장을 몇 번 고치나.
미안한데 모든 여자들이. 여기는 난바 쪽에 있는 시장인데요.
와.
우와, 진짜 크다. 시장에서 타코야키 집을 발견했어요.
미슐랭이야.
진짜?
미슐랭 가자.
진짜로요? 우와, 미슐랭 타코야키는 처음이야.
아, 이게 낫다.
여기는 안에 들어가서 먹을 수도 있어요. <laughs> 자리 럭키비키잖아.
와, 너무 뭐야.
제가 먹고 싶은 후라이.
맥도날드도 있다.
와, 줄이 미쳤어요. 드릉드릉드릉드릉드릉. 이거 먹을 거예요. 새우. 오, 내가 들고 있을게요. 겨자를 옆에 하나 싸주시고요.
이것만 찍어 먹는다고?
겨자 찍어 먹던데?
그니까.
아! 내 얼굴에 튀었어. 진짜 맞나봐. 만두가 진짜 얇고 새우가 잘 느껴져. 본격 돈키호테 쇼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왜 얘가 있을까 갑자기?
응?
10개나 사 먹을 수 있대. 그리고 렌즈키로도 넣을 수 있는 이거 어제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었다 했잖아요.
있어, 컵젤리.
여기는 완전 개미지옥이에요. 저희는 이제 몬자야끼를 먹으러 갑니다. 한국어 메뉴판을 주시는데 저희가 고른 건 요거에다가 그리고 새우랑 돼지고기를 추가했습니다.
뭐 먹을래? 이거 하나 먹자. 이거 하나랑 이거 먹을까?
어.
저 사람들이 이런 거 된단 말이야, 솔직하게.
직접 하던데.
야, 이거를. 아!
일단 먹어 이거? 왜냐면 막장.
우와. 맛있겠다. 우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8,000원에 해장. 였다요. 오빠가 킨유 라멘 앞에 그 꼬치집이 너무 가고 싶다 해서 왔는데 비싸요. <laughs> 비쌉니다. 마이. 진짜 하루 종일 먹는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3일차 룩을 입었습니다. 드디어 처음으로 날씨가 좋아요. 미쳤다. 이렇게 오사카역으로 갑니다. JR 호선을 타야 하는데 여기다! 교토에 도착했습니다.
이거 지금 자전거 알아보고 있어.
피해 여행 너무 힘들다. 나도 핀지만. 저희는 자전거를 빌려서 돌아다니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자전거 대여소고요. 1일권으로 빌릴 예정이에요. 근데 난 바구니가 있었으면 좋겠네. 다 바구니 있네.
어.
아, 예.
뭐 싣고 다녀야 돼.
여기는 9시에 열어서 6시까지만 하기 때문에 6시에 반납을 해야 되고 저는 이 베이지 컬러로 픽했습니다. 여기는 보험도 들 수 있는데 저희는 여행자 보험을 들었기 때문에 따로 안 들었어요. 여행할 때 무조건 여행자 보험. 오케이? 저희는 목적지가 없어요. 저희는 여기다가 자전거를 주차할 예정입니다. 아, 힘들어라. 여기 이렇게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차? 저희 잘 안 떠, 진짜 데이터가. 오. 아, 왕기대. 오, 가쓰오부시.
녹차면
진짜 녹차맛.
아닌 것 같아.
먹고 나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다행이다.
사람 미쳤다. 다시 내려가기로 했어요. 올라갈 수가 없어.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진짜.
국내 가스.
줄이 아니야?
이거 줄인가? 네, 그런 것 같았어.
가루 안 뿌려줬으면 좋았을걸. <coughs> 얘가 이제 많이 느려졌어, 오빠. 얼마야?
295원.
200. 아, 그래도 그때 거기서 푼 거보다 훨씬 맛있다.
모르겠어. 그냥 팥이 괜찮은 것 같아.
내 걸린 거 아니야?
아, 이것 때문에 여기까지 걸었는데.
괜찮은데?
다 먹어.
맛있는데?
난 다음엔 안 사 먹을래.
한 번 더 사 먹을 것 같아.
응.
여기에 온 이유가 있어요. 커피가 진짜 맛있어 보이고 이 앞에 이렇게 로스팅하는 걸 직접 보여줍니다. 여기는 후불제라서 찾을 때 200엔을 내면 돼요. 이렇게. 오늘은 여기 와서 한적하니 여유를 즐기며 뜨거운 커피를 마실려 했는데 실패! 자전거 타고 가다가 예쁜 카페를 발견했어요. 일단 이렇게 앞에 물이 흐르고 완전 자연 친화적이야. 카페 view고요. 얘는 여기 이렇게 앉았어요. 좋다.
어쨌어. 한번 꺼내 보고 있어. 아.
정말 예쁠 것 같아.
응?
아, 씨앗 산다.
안녕. 이젠 안녕. 6시 2분 남기고 반납했습니다. 가자! 이제 우메다로 돌아갑니다. 저희는 오늘 스시를 먹을 거예요. 여기입니다. 오빠가 찾은 곳. 짠.
도착했습니다. 대박.
오! 우리. 왜?
간장 이게 맞나? 매운 라면. 그래? 누가 보면 그냥 꽁치인데 이거?
그러니까 생선구이
<laughs> 초밥 2차전 하러 가시죠.
2차전 하러 갑니다. 왜냐면 맛있긴 했는데 좀 아쉬웠던 부분이 커서 일단 초밥이 너무 작아요, 생선이. 그래서 찐 초밥들 먹으러 갑니다. 진짜 크다. 아, 너무 많이 바른 거 아니야?
그
와사비 있네. 너무 큰데? 맛있다. 세 번째 음식점. 야키토리를 먹을 거예요. 어? 네 번째 식당. 바로 라멘입니다. 아, 맛있네. 맞지? 맛있었다. 예! <laughs> 저희는 마지막 날인데 기타하마에 그때 비가 와가지고 잘 못 구경한 것 같아서 다시 가보려고요. 갔다가 다시 숙소 와서 짐 찾고 돌아갑니다, 한국으로. 가자! 여기는 또 가요. <laughs> 밤 열은 곳이 없어가지고 너무 일찍이라 여기서 밥을 먹고 카페를 가기로 했습니다. 좋다. Wow, good. 시킨 거, 이거는 제가 시킨 거. 카레인데 닭고기 카레예요. 그래가지고 반숙란 무조건 추가. 주다가 또 와서 먹으니까 맛있네.
제가 가고 싶은 카페는 여기 엔아일 카페예요. 짠! 11시에 오고. 엔드 아일랜드는 들어오면 이렇게 view를 바라보면서 커피를 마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따봉. 예쁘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드립커피를 시켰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 이것 봐.
아, 시끄럽다. 현정 씨가 찍어주는 게 맞겠네. 여행 끝.